안녕하세요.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창세기 삼십팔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은 다말이라는 제목을 붙였는데 유다라고 붙여도 되겠습니다. 이 다말 유다 사이에 이제 아이가 태어나는 거지요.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 우리가 요셉 이야기로 보았고요. 요셉의 그 삼십칠 장 이후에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고 나서 유다 이야기, 다말 이야기가 잠시 삼십팔 장에 나타납니다. 어, 우리 저 이제 요셉의 그 전체 내용을 꿈, 감옥, 꿈, 꿈, 일 차, 이 차, 삼 차, 아, 축복, 축복, 죽음 이렇게 보았습니다. 아, 꿈, 감옥, 꿈, 꿈, 일 차, 이 차, 삼 차, 축복, 축복, 죽음 이렇게 여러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십팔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자, 유다가 아, 이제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고 나서 어, 그렇게 되었다는 이야기겠지요. 어, 유다가 자기 형제로부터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제 우리 그 지도를 잠시 좀 보면 제가 어, 그 이제 그 일 후에라 말은 어 이제 우리 헤브론에서 어 헤브론에서 세겜으로 어 이제 양, 저 요셉의 형들이 양을 치러 갔지요. 어 그런데 도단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도단까지 가게 됐는데 도단에서 뭐 이제 팔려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어 이제 그 어 이렇게 애굽으로 어, 도단에서 애굽으로 요셉이 팔려 내려가고 난 다음에 이제 헤브론에서 이제 우리 그, 어, 이제 유다가 아람 사람 일 절에 보니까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아둘람 헤브론에서 내려가면 아둘람 히라가 그 밑에 있습니다. 그 밑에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 아둘람 사람 히라, 아둘람이라는 곳은 어 이제 그 다윗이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보면 숨은 굴이 있는 곳입니다. 아둘람 굴 있는데 그 지역에 히라라는 사람하고 친구가 됐어요. 유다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렇게 됐는데 이 유다가 이, 이 사람과 거기 지역에 있는 사람과 친구가 됐다. 이 절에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어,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수아라는 가나안 사람입니다. 동침을 했는데 애 셋을 낳습니다. 그가 임신하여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했고, 그가 다시 임신해서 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오난이라 그랬고요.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그십에 있었더라. 이 그십에 있었더라 그랬는데 이 그십은 어 이제 멀리 이렇게 저 위쪽에, 이 위쪽에 이렇게 거했던 것 같아요. 이 멀리까지 갔죠, 그죠? 그래서 이 가나안 사람과 결혼을 해가지고 아둘람이 아마 중매했는지도 모르죠. 아주 친한 그런 친구였으니까. 그래서 거십에 가서, 바닷가 거십에 가서 거할 때 셋째 아들을 낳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이거 지도를 몰라도 됩니다만은 어 그냥 입체적으로 좀 보기 위해서 제가 지도를 어 보여드렸습니다. 거십에서 셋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아라는 어, 그 아내에 의해서 엘, 오난, 아셀 이 세 아이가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칠 절입니다. 어, 이제 그 육 절입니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이제 엘이 나이가 들어서 아내를 데려왔는데 그 이름이 다말입니다. 우리 오늘 제목이 다말이잖아요. 그런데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인 겁니다. 어떤 악을 범했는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엘이 악한 일을 행했다. 팔 절에 유다가 오난에 이르되, 오난에게 이르되 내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이제 아버지가 큰형 엘이 죽었으니까 동생에게 돌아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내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해라. 그래서 이제 형이 자식 없이 죽으면 그 대를 잇기 위해서 동생이 이제 그 형수에게 에 이제 임신 그 들어가게 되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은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을 했다. 참 리얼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 절에 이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그래서 이게 이제 다말이 시집을 갔는데 엘과 오난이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 유다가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가 셀라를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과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자꾸 자기 아들이 다말 때문에, 다말 때문에 죽는 줄 알지. 우리 옛날에 뭐 며느리가 들어와서 뭐 이제 남편이 죽으면 뭐 자기 아들 잡아먹었다고 막 이렇게 하는 시어머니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다가 셋째 아들도 또 죽을까봐 셀라라는 셋째 아들을 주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 돌아가 있으라. 그런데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 딸이 에, 죽은지라. 그 이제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었습니다. 그 이제 수아라는 어, 자의 딸을 보고 그에게 들어가서 이제 그 아내로 삼았는데 이름은 안 나오네요. 그죠? 수아, 그 아내가 수아가 아니고 수아의 딸입니다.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이제 뭐 양을 키우니까 왔다 갔다 하죠. 이게 이제 딤나는 바로 그 이제 그 근방입니다. 아둘람 근방입니다. 그 근방에 있는 이제 아둘람의 히라라는 친구와 함께 딤나로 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이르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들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이제 자기 집 근처로 온 모양입니다. 근데 그가 그 과부의 에, 이제 그가 과부의 의복을 벗고, 과부가 이제 자기는 과부가 돼서 옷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어, 휩싸고 딤나 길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아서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음이라. 이렇게 아내 이, 이 이제 그 유, 유다도 아들 셋째 아들을 주지 않으니까 많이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겼습니다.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여오려느냐. 이제 뭐 돈을 줘야 될 거 아니냐, 뭐 줘야 될 거 아니냐 하고 이제 유다가 아, 아, 시아버지를 이제 유혹을 하는 거죠. 어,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뭐 빈손으로 온 거 보고 뭐 주겠느냐 하는데, 뭐 옛날에는 이제 뭐 돈도 유통이 안 되고 하니까 물물 교환을 주로 했겠지요. 그러니까 이제 담보물 주겠느냐 하니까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이제 유다가 어, 뭐, 뭐 주면 좋겠느냐 하니까 어, 저 이제 다말이 이야기합니다. 며느리가 아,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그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증빙될 만한 것들이죠. 도장, 그죠? 도장 굉장히 이제 증빙될 만합니다. 그 끈과 이제 이제 허리끈 같은 거, 어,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 이걸로 하라. 어, 그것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자, 다말이 유다 때문에 임신했습니다. 이 임신은 누가 시킨 겁니까? 에, 유다가 시켰지만 하나님께서 다말에게 아기를 베게 한 겁니다. 십구 절에 그가 일어나 떠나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옷을 도로 입은 거예요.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합니다. 아, 자기 친구에게 이제 이런 이야기 했지 않겠습니까? 자기 부인도 죽고 뭐 이래가지고 내가 이런 일이 있다. 그러니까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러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 겁니다. 못하죠. 뭐 이제 돌아가 버렸으니까 그가 그곳에서 어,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창녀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유다가 이상합니다. 아유, 이상한데 그 있었는데 이제 아무리 찾아도 없다니까 유다가 이르되 에, 그, 그로 그것을 가지게 막 놔둬라. 막, 아이고 할 수 없다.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노라. 이 부끄러운 줄 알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 이, 그죠? 내가 그 이 염소 새끼를 보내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나는 할 일 했다는 거예요. 석 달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라, 불사르라. 야, 되게 무섭습니다. 자기 잘못한 건 생각도 안 하고 자기 며느리가 이제 이랬다고 불사르라까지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며느리가 바람 피웠다 이거죠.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이 건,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 아니라, 아, 유다가 이제 딱 이제 시아버지한테 그 도장하고 이걸 보낸 거예요. 유다가 깜짝 놀란 겁니다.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에, 뭐랍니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음이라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에? 이게 이제 뭐 상습범은 아니죠. 어, 그래서 이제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가 나옵니다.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어, 이제 홍색 실을 가져다 그 손에 매니, 손부터 나오면 위험하잖아요. 참 위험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 손을 도로 들어가면 그 아우가 나오는지라. 그 이제 누가 <laughs> 형이에요 이래 되면. <laughs> 그 손이 먼저 나왔다고 형이라고 치는가 봐요. 아우가 나왔다고 했으니까 산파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어, 이름을 베레스라 그랬고 그 형은 어, 곧 손에 홍색 실이 있는 자가 그 뒤에 나오니 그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그래서 이게 베레스가 아, 탄생합니다. 베레스가 예수님의 에, 이제 족보에 들어가는 참 이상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볼 때요, 어, 우리가 저 요셉이 팔려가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정황들이 하나님의 그 섭리하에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사람의 의도로 말미암아 사람의 계획에 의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유다와 며느리 사이에서 이렇게 아기가 탄생했는데 또 유다는 특별히 또 이방 여인입니다. 가나안 여인이고 어, 도저히 뭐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조상이 될 만한 그런 자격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것은요 사람이 다 타락해 있다는 겁니다. 타락한 사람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기록을 합니다. 성경이 만약에 저 의인에 대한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에 대한 그런 아름다움을 기록하려고 의도를 했다면은 유다와 같은 이 부끄러운 이야기를 기록하지 않았을 텐데 이것을 거침없이 이렇게 부끄러움을 다 기록하고 그들의 실수도 기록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여러분, 어, 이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일이 에, 사람의 어떤 그 아름다움이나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요 유다의 이 모습, 또 유다와 다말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추하고 더럽고 이 죄 가운데서 뭐 본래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을 볼 때 유다와 이스라엘이 좀 하나님 앞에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범죄하고 뭐 하나님이 진노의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정말 잘못 해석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보십시오. 유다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순종할 능력이 있는 겁니까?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순종할 능력이 없습니다. 순종할 능력이 없는데 순종 못했다고 진노하고 이러면 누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건 잘못 해석하는 겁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은 본래부터 여러분 그 종 아래에 있고 본래부터 멸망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가게 돼 있고 아수르 포로고 원래부터 그런 포로였다 하는 것을 영적으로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너희들의 힘으로는 절대 하나님께 나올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다. 예수님을 보내겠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구약을 그렇게 길게 여러 가지 역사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뭐 순종을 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순종하니까 하나님 기뻐하시고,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본다면 유다 왕, 이스라엘 왕 중에 전적으로 순종한 왕 한 사람도 없고요. 이스라엘 왕은 백 퍼센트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했던 왕이고요. 참 이런 거 볼 때 여러분 우리 사람에게서는 가망이 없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족보 초두에 유다 유다 를 통해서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데, 이렇게 유다가 난잡하고 어, 이런 며느리 사이에 태어난 아이가 말이죠. 베레스와 세라가 태어났는데, 이 베레스와 세라가 어, 태어나가지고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어, 이게 뭐 아들입니까? 손자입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런 관계 속에서 오실 수 없는 분이, 도저히 이 땅에 오실 수 없는 분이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족보의 흐름이 있지만 사실은요, 이들의 후손이 아니잖아요. 어, 그렇잖아요. 요셉이 동침하기 전에 그랬거든요. 이들의 후손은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에? <laughs> 그런데 이제 이런 그 하나님께서 오시는 걸 이야기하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은 택하고 다른 사람은 버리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 성경을 볼 때 누군가를 통해서 누군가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후손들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들은 뭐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다른 민족들은 버리셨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모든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인정하고 어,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오신 주님을 찬양하며 어, 참 죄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다음 장에서 어, 삼십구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